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성비 최고 인기 제품, 냉풍기, 베스트 5, 영상 제작 시점으로 쿠팡 인기순. 5위 이노크아든 휴대용 미니 냉풍기. 상품평은 12개이고 가격은 59,000원입니다. 이노크아든 휴대용 미니 냉풍기는 외부 유닛이 필요 없는 휴대용 에어컨으로 친환경 냉매를 사용해 오존층 파괴를 방지합니다. 자동으로 물을 흡수하고 증발시켜 냉각 기능을 제공하며 0.24리터의 물탱크와 9W 전력 소비로 효율적입니다. 또한 4000아워 배터리는 최대 21시간 동안 지속되며 USB-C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너비 145mm, 높이 180mm, 깊이 150mm로 아주 컴팩트합니다. 이 제품은 사무실이나 집에서 심지어 야외에서도 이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59,000원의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 중입니다. 4위 신일 에어쿨러 냉풍기. 상품평은 138개이고 가격은 104,930원입니다. 신일 에어쿨러 냉풍기는 큰 5.5리터 용량의 물탱크와 110W의 전력 소비를 가진 공기 냉각기입니다. 바람의 강도는 3단계로 조절 가능하며 표면 바람과 자연 바람 모드를 제공합니다. 편리한 타이머 기능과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 이동식 바퀴가 장착되어 있어 무거운 물건을 들지 않고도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증발식 냉각 방식과 꿀벌 모양의 필터를 사용하며 물이 가득 찼을 때 알려주는 기능과 물 수준 감지창이 있습니다. 크기는 너비 360mm, 높이 890mm, 깊이 260mm입니다. 제품 리뷰에 따르면 신일 에어쿨러 냉풍기는 우수한 품질과 성능으로 많은 소비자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반 선풍기보다 향상된 공기 흐름을 제공하며 비슷한 소음 수준을 유지합니다. 또한 쿨 팬 기능 사용 시 일반 선풍기보다 훨씬 시원한 바람을 제공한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다만 냉기를 유지하기 위해 얼음을 추가하거나 냉매를 교체하는 것이 다소 불편할 수 있다는 단점도 지적되었습니다. 현재 쿠팡에서는 104,930원에 판매 중이며 이 제품은 특히 무더운 여름철 실내에서 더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3위 이노크아든 날개 없는 타워형 무드등 리모컨 선풍기. 상품평은 448개이고 가격은 126,300원입니다. 이노크아든 날개 없는 타워형 무드등 리모컨 선풍기 IA-NF1000은 선명한 디자인과 강력한 기능을 갖춘 스탠딩 팬입니다. BLDC 모터를 사용하여 30W의 낮은 전력 소비로 탁월한 에너지 효율을 제공합니다. 무날개 디자인으로 안전성이 높으며 바람 세기는 12단계로 조절 가능합니다. 좌우 회전 기능, 타이머, 리모컨, 무드라이트, 먼지 필터, 현재 온도 디스플레이 등 다양한 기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너비 254mm, 높이 1040mm, 깊이 254mm로 공간 효율적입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설치가 쉽고 사용하기 간편하며 작은 사이즈로 어떤 공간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절약에 기여하는 고에너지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리모컨을 통해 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사용 중 안전을 보장합니다. 시원한 바람과 함께 완벽한 분위기를 조성해줍니다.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세부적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현재 쿠팡에서는 126,300원의 할인 가격으로 판매 중이며 이 제품은 사용의 편리성과 다기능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이상적입니다.
2위 HP 신일 이동식 리모컨형 전기냉풍기. 상품평은 545개이고 가격은 113,050원입니다. 신일 이동식 리모컨형 전기냉풍기는 휴대성과 효율성을 갖춘 전기냉각기입니다. BLDC 모터를 사용하여 70W의 전력으로 운영되며 에너지 효율이 뛰어납니다. 무날개 디자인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바람 세기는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좌우 회전 기능, 타이머, 리모컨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크기는 너비 360mm, 높이 890mm, 깊이 260mm로 공간 활용이 효율적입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설치 및 사용이 간편하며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떤 공간에도 잘 맞습니다. 에너지를 절약하는 데 기여하며 리모컨을 통한 쉬운 조작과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공간에서 세부적으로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현재 쿠팡에서 113,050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되고 있어 효율적이고 편리한 냉각 솔루션을 찾는 소비자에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1위 이노크아든 리모컨형 기화냉각 이동식 냉풍기. 상품평은 44개이고 가격은 159,000원입니다. 이노크아든 리모컨 증발식 냉각 휴대용 공기 냉각기는 가정이나 사무실을 위한 최고급 냉각 솔루션입니다. BLDC 모터가 장착된 이 에어쿨러는 전력 소비량이 60W에 불과해 에너지 효율이 높아 뛰어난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전기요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날개 없는 디자인으로 특히 어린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필요에 따라 바람의 세기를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우 회전, 예약 냉방 타이머, 리모컨 등 실용적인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포함된 두 개의 아이스팩으로 강화된 증발식 냉각 기술을 활용하여 더운 날에는 더욱 시원한 공기를 전달합니다. 이 쿨러는 컴팩트한 크기 가로 360mm 세로 890mm 깊이 260mm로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려 배치와 사용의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고객 리뷰에 따르면 이노크아든 에어쿨러는 간편한 설치와 사용자 친화적인 작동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성과 다양한 환경에서 쾌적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리모컨이 조작이 간편하여 직접 조작할 필요 없이 조정할 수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합니다. 현재 쿠팡에서 15만 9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이 에어쿨러는 다양한 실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안정적이고 효율적이며 안전한 냉방 옵션을 찾는 분들에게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